사과 좋아하시나요? 사과씨는 작죠? 그러나 이 작은 사과씨가 자라서 나무가 되면 한 해 20상자의 사과를 85년 동안 생산해냅니다. 작게라도 투자의 씨를 심으세요. 그 결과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삶을 보다 윤택하게 만드는 투자 반올림의 이수진 팀장입니다. 오늘은 창릉 베네하임 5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창릉 베네하임 5차는 1층은 상가, 2에서 5층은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24층 건물에 6층부터 오피스텔이 시작되기 때문에 선호도 낮은 저층이 없습니다. 또한 베네하임 5차의 6층은 테라스 특화 평면으로 특화된 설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6층에서 23층은 A타입 단일 모델로 배치되어 있고 24층은 테라스 특화 평면을 갖춘 펜트하우스 타입의 P타입입니다. 창동 베네하임 5차는 창릉 신도시 바로 옆에 위치하여 창릉의 개발 호재를 그대로 앞서 누리게 됩니다. 자, 창릉 신도시의 기업용지는 판교 테크노밸리의 2.7배 규모입니다. 기업 지원 허브와 창업 지원센터를 갖추었고 스타트 기업들을 육성합니다. 자, 서울숲 2배 규모의 공원과 호수공원을 조성하여 풍부한 녹지 공간을 갖추었습니다. 창릉 신도시 개발과 함께 기존의 3호선 외에도 고양선, GTX-A, 신분당선 등이 신설되거나 연장 사업이 추진 중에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창릉 베네하임 5차는 입주민의 편의를 위해 주요 역과 쇼핑센터까지 운영하는 셔틀버스를 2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셔틀버스가 없어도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교통 입지가 좋습니다. 자, 신도시의 경우 초기에는 인프라가 부족하여 밤에 야식 시켜 먹을 때도 없죠. 자, 창릉 베네하임 5차는 이미 인프라가 갖추어진 중심 상업지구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창릉 베네하임 5차의 내부 평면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A타입 기본형 구조입니다. 바닥 면적 9평의 투룸 구조입니다. 주방과 거실, 욕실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공간 활용도 넓은 7평의 더블 복층을 제공하고 복층에는 수납장도 갖추어져 있습니다. A타입 기본형 모습입니다. 전신 거울과 신발장이 있습니다.
입구 좌측으로 침실 2가 위치합니다. 수납장이 있고 작업실이나 드레스룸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세탁기가 있고 냉동 냉장고를 제공하며 싱크대 수납장과 쿡탑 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침실 1의 모습입니다. 공간이 넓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을 갖추었습니다. 복층에도 올라가는 계단에 수납장이 있습니다. 자, 복층의 모습을 볼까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더블 복층 구조입니다. 전용 9평, 복층 6평, 15평 구조로 복층의 수납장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번에는 A타입 가변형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다른지 볼까요? 입구에는 신발장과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기본형보다 확실히 넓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침실을 살펴볼까요? 침실은 한 개로 구성되었고 공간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붙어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두 개로 나뉘어진 더블 복층을 복도식으로 연결하였습니다. 기본형과 가변형의 분양가는 같습니다. 복층의 수납 공간 또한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바닥 9평, 복층 6평, 15평 구조입니다. 이번에는 인근 오피스텔과의 비교를 통하여 베네하임 5차의 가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땅값이 상승하고 건축비가 상승하면서 분양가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양가보다 더 가파르게 올라가는 것이 매매가입니다. 자, 베네하임 5차 인근의 퍼스트 푸르지오입니다. 6월 실거래가를 보면 1억 8천에서 1억 9천 선입니다. 1억 8천 5백을 기준으로 수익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현재 월 임대료는 보증금 1,000만원에 월 80만원입니다. 3% 이율로 60% 대출을 받았다 전제하면 실투자금은 6,500만원이고 월 이자는 28만원입니다. 실투자금 대비 수익률은 9.6%입니다.
현재 형성되어 있는 퍼스트 푸르지오 시티의 전세가를 살펴볼까요? 귀한 전세라는 설명이 붙은 푸르지오 시티의 전세가는 2억 1천만 원입니다. 아니, 거래가 1억 8천에서 1억 9천인데 전세가 2억 1천? 뭔가 이상하시죠? 그렇습니다. 석 달 사이에 가격이 더 올랐습니다. 자, 물론 네이버 부동산을 검색해 보시면 1억 9천 매물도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부동산에 직접 전화해 봤습니다. 1억 9천 매물은 세입자 보증금을 뺀 금액이라고 합니다. 또한 세입자를 끼고 일반 임대 승계 조건으로 1억 9천의 매물도 있습니다. 자, 일반 임대 사업자를 내시면은 주택규제를 피할 수 있죠? 1가구 2주택도 들어가지 않고 종부세, 양도세 중과 등 주택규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일반 임대 사업자를 승계하시면은 사업자를 세입자로 받으셔야 합니다. 자, 전입 안 하고 세가 나가느냐고 물어봤습니다. 이곳은 방이 없어서 문제지 세는 잘 나간다고 합니다. 자, 임차인 없는 물건은 2억 4천까지도 나와 있다고 합니다. 자, 원분양가는 1억 8천 정도였고요. 네이버에 검색해서 아무 부동산이나 물어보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은 좋은 투자처입니다. 70%까지 가능한 대출로 초기 투자금이 적고 전세가율 90% 이상으로 최고의 갭투자 상품이기도 합니다. 입주 후 석 달 만에 6천이 오른 것을 보셨듯이 프리미엄도 높게 형성됩니다. 베네하임 5차는 9평의 단층 푸르지오 시티와 달리 전용 면적 16평의 더블 복층 특화 설계로 만들어졌습니다. 망설이시면 이미 과거가 됩니다. 지금을 잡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창릉 베네하임 5차를 살펴봤고요. 하나의 작은 사과씨가 매년 20박스의 사과를 85년 동안 생산합니다. 지금 베네하임 5차에 당신의 투자 씨앗을 뿌리십시오. 그리고 당신의 투자를 반올림하십시오. 궁금한 내용은 1599-2610번으로 전화주시면 저와 직접 상담 가능하고요. 다음번에는 84타입 아파텔과 50타입 이하의 소형 오피스텔에 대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올린 영상들을 살펴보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저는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 도움되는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